자유롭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이번엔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계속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한 분 한 분 우리 카메라에 하트를 또 날려주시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또 바라봐 주시고요. 자유롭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하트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양한 하트, 고양이 하트, 볼 하트, 손 하트, 뭐든 상관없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유롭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마지막으로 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프로미스나인입니다.
후! 아니, 오늘 레드카펫 나오시는데 정말 여신분들이 나오시는 줄 알았어요. 혹시 오늘 의상 컨셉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저희 의상 컨셉은 어, 자칫하면은 조금의 스포가 될 수 있는데 본 무대와 다른 조금 시크하고 좀 우아한 무드입니다.
어, 시크하고 우아한 모드. 혹시 누가 가장 오늘 프로미스나인 중에 시크한 것 같아요?
어, 지원 씨가 제일 시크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지원 씨 하나 둘 셋 하면 시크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하나 둘 셋. 야!
와.
지원 씨 대단합니다. 아우, 좋아요. 어우, 시크, 어, 시크 미소까지, 눈빛까지 감사드립니다. 올해 마무리하는
하고 행복한 연말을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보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어, 행복하셨군요.
네, 저희 무대 다 같이 즐겨주세요, 여러분.
네, 오늘 또 어떤 기분으로 오셨는지.
네.
네, 저희가 또 오랜만에 연말을 플로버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항상 연말을 저희 팬분들과 함께하다 보니 더욱더 기대되고 무대도 열심히 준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저희 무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영 씨 플로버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플로버 저희가 이렇게 연말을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열심히 무대 준비했으니까 열, 다 같이 함께 즐겨주세요. <laughs>
나경 씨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플로버 항상 고맙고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프로미스 나인이었습니다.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왼쪽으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메라 보면서 인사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